안녕하세요. 쭈아의 신나누라의 쭈아예요. 오늘은 베트남 여행지 푸꾸옥 3탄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남부로 떠나볼 거예요. 남부는 쇼가 발달되어 있어요. 남부는 호텔을 못 묵어서 모르는데 남부에는 어떤 호텔이 있대요. 남부에는 쇼가 발달되어 있어요. 북부는 휴양, 중부는 마트, 남부는 쇼. 저는 거기에서 한 쇼 두 가지를 봤어요. 첫 번째 레이저 쇼, 두 번째 Kiss of the Sea 레이저 쇼. Kiss of the Sea는 엄청 오래 걸려요. 베트남 시간 9시에서 9시 35분이에요. 한국 시간으로 하면 11시에서 11시 35분이에요. Kiss of the Sea는 음악이 약간 무섭고 그래요. Kiss of the Sea의 내용을 좀 소개하자면 Kiss of the Sea는 외계인이 베트남 사람이랑 해변에서 사랑을 이루는 거예요. 한국어로 하면은 키스 뽀뽀 of the 키스의 바다라는 뜻인데요. 키스의 바다, 바다에서 사랑을 이룬다고 해서 Kiss of the Sea라고 합니다. Kiss of the Sea의 제일 재밌었는 게 사랑에 빠지는 장면이었어요. Kiss of the Sea의 공연을 보고 싶다면 선셋타운으로 오세요. 선셋타운은 sunset이 잘 보이는 마을이에요. 거기에서 buggy를 타면서 저는 사진을 찍었답니다. 그 buggy 탄 사람이 사진을 찍어줬는데 엄청 잘 찍었어요. 여러분, 이제 푸꾸옥 여행은 끝났습니다. 푸꾸옥 여행이 끝나고 공항에는 밤 12시 비행기여서 너무 피곤했어요. 하지만 재밌기도 했어요. 재밌고 신기한 베트남의 섬 푸꾸옥 꼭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만 안녕!